안녕하세요. 오늘 황태국을 끓입니다. 지금 황태국 국물을 끓이기 위해서 대파랑 멸치, 다시마, 양파, 무후, 새우 이렇게 해서 다시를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태는 참기름하고 간장을 직간장, 한 거하고 마늘하고 참기름 약간 붓고 이렇게 뿌려서 다글다글 볶습니다. 볶고 난 다음에 물을 붓고, 여기 무랑 콩나물 그리고 대파 간단하게 해서 황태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수 끓인 걸 요 황태 참기름 넣고 마늘 넣고 간장 약간 부어서 볶아놓은 황태에다가 이 육수를 부어서, 황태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 무부터 먼저 넣습니다. 무를 넣고 한 소금 끓인 다음에 콩나물, 마지막에 대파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를 붓고요. 그리고 무를 넣어서 한 소금 끓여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무가 조금 익었을 때 콩나물을 넣습니다. 이렇게 무를 넣어서 한 소금 보글보글 끓였습니다. 무가 어느 정도 익어갈 때 이제 이 콩나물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콩나물을 넣어야만 콩나물이 아삭한 게 맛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끓입니다. 자, 제가 새우젓을 약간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한 스푼만. 네, 한 스푼만 넣고. 자, 한 스푼을 넣고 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들어갔고요. 예, 땡초, 붉은 고추, 청양고추를 조금 다져 넣겠습니다. 네, 땡초, 청양고추를, 빨간 고추가 없어서 파란 고추, 청양고추를 약간 넣습니다. 이거를 자, 여기다가 너무 많이 넣으면 매울 것 같아서 조금만 넣습니다. 이렇게 젓어줍니다.
자, 이제 끓일 때 대파를 넣습니다. 네. 대파를 넣어서 한 소금 끓여내겠습니다. 대파를 넣어서 한 소금 끓여. 네, 황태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새우젓 조금 넣고요. 청양고추 넣고, 예, 계란을 하나 후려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시원하고. 네, 감사합니다.